말로 뭐라 할까? 응? 요새 말로 이거 뭐라 그러지? 행복지수? 그런 거는 옛날 말 못한 것 같아. 옛날에는 시골이 그렇게 어렵고 그랬지만은 막 그 새마을 운동 뭐 새마을 사업 막 하고 그냥 막 사람들이 막 재밌게 살았었어. 막 뒤지게 일하고 막 그냥. 응?
아, 그만하고 빨리 먹어.
아버지가 어느 날 휴가를 갔는데 그냥 막 무슨 막 횃불 같은 게 막 켜져 있어. 이게 뭔가 했더니 가보니까 낮에 일하고서는 말이야. 밤에 막 다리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. 야, 옛날에 그랬었어.